즉각 탄핵해야 된다고 봐요. 저는 최상목 씨도. 이거는 내란의 재발을 막기 위한 거예요.
유시민 작가의 분석 화제입니다. 내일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커뮤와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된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한덕수 씨의 행동을 분석할 때 썼던 그 비평의 틀을 최상목 씨한테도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되게 우리가 왜 헌법재판관, 이제 헌법재판관을 임명 안 하고, 그리고 특검법을 공포 안 하고, 그러고 시간을 보냈어요, 한덕수 씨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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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왜 그러는지에 대해서 본인이 이래 이래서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고, 여야 합의를 가져오면 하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 그, 그랬는데, 그거 왜 그런 행위를 했는지를 설명하는 그런 분석 틀이 되게 언론에서는 두 종류가 있었어요.
예,
대부분의 비평가들이 둘 중에 하나를 썼습니다. 첫째는 무속.
음,
그 이제 한덕수 씨 부인이 뭐 김건희 씨하고 같이 무속에 빠진 사람이에요.
음, 그렇게 나왔죠.
그래서 윤석열도 무속에 빠졌기 때문에 저런 엉터리 행동을 했고, 한덕수도 마찬가지로 그 행동을 하고 있다.
예,
사람의 초점, 사람에게서 원인을 찾는 비평이에요, 이게. 두 번째는 한덕수 씨가 낸 담화 있잖아요. 거기 보면 뭐 여야 합의 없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한 전례가 없습니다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다음에 뭐 정쟁 어쩌고 하고 이런 말이 안 되는 논리 있잖아요.
예, 음,
아, 그게 이제 두 번째 틀인데, 생각을 잘못했기 때문에, 사고방식이 잘못되어서 논리의 구조가 오류가 있기 때문에 잘못된 행동이 나왔다.
음, 예,
이렇게 보는 관점이에요, 두 번째가.
예,
근데 제가, 저는 이제 그걸 둘 다 아니라고 봤어요, 처음부터. 그래서 제가 다른 방송에서 그 얘기를 했는데 둘 다 아닌 것 같다.
음,
그 일부러 그렇게 어리석은 말을 하는 거다. 안 하기 위해서. 그게 어리석은 말인지 알면서도.
음, 음, 본인이, 예,
어,
예, 그, 그리고 그렇게 어리석은 말을 막 담화에서 지어내서 할 정도면 사람이 어리석거나 어떤 무속의 지배를 받아서 그렇다고 볼 수도 없다.
예, 예,
이것을 우리가 합리적인 행동으로 간주하고 해석할 필요가 있다.
음,
이게 어떨 때 한덕수 씨의 행동이 합리적이냐 하면, 예컨대 하, 한덕수 씨가 내란의 공범으로 단죄받을 만한 행동을 했다고 가정해봐요. 우리는 모르고 있, 있었지만, 지금도 잘 밝혀져 있지 않지만.
예. 아, 그럼 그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내란의 공범으로 처벌받을지 모른, 모른다는 생각을 하는, 한다면 대통령 권한대행이 어떻게 행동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가?
예, 예, 예,
첫째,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말아야 돼요.
예, 예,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두 번째는 특검을 발효시키지 말아야 돼요.
음,
이것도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근데 특검은 덜 중요해요. 왜냐하면 검찰에서도 수사를 하고 국수본도 수사를 하기 때문에 특검이 있어야만 수사를 하는 건 아니에요.
예, 예,
그러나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한덕수 씨가 내란 공범으로 처벌받을 행위를 했고 그것을 본인은 알잖아요.
예,
그렇다면 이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개밖에 없어요. 헌법재판관 임명을 계속 미뤄요. 안 해요. 그러면 여섯 명 가지고는 결정을 못해. 탄핵 인용을.
인용이든 기각이든.
예.
왜냐하면 사실 이 헌법재판소의 행위는 누가 다른 사람이 유권 해석해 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음, 예, 예, 예.
어, 예.
헌법재판소 자신이 할 수 있어요. 근데 헌법재판소가 육 인 체제로 유일하게 탄핵 인용을 할 수 있는 경우는 육 인 만장일치일 때뿐이에요.
예.
그 육 인 만장일치로 탄핵을 인용할 하기로 내부적으로 합의가 되는 경우에는 세 사람이 더 있으나 없으나 결과가 같잖아요. 음. 세 사람의 헌법재판관이 더 있건 없건 탄핵 인용이라는 결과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나머지 세 사람이 새로 와서 다 반대해도 인용되는 거잖아요.
예, 예.
따라서 이런 결정은 할 수 있다 라고 헌법재판소가 결정하고 인용 결정을 내리면 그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대해서 효력이 있냐 없냐 유권 해석할 수 있는 다른 사법기관이 없어요.
예. 음.
최종적인 거예요, 이게.
그렇죠. 예.
근데 그 외에 한 사람이라도 반대를 하면 오 대 일이 됐다.
예. 예.
그러면 기각 결정을 할 수가 없어요. 육 인 체제로는.
이제 그,
그러니까 만장일치로 인용하든가 아니면 아무 결정도 안 하든가 둘 중에 한 개예요.
음. 아,
그러면 예컨대 막 항간에는 정형식 주심판사에 대한 얘기들이 많잖아요.
음,
예.
예, 예.
근데 그 사람이 아, 난, 난 반대는 아니야. 그러나 육 인 체제로는 기각 인용 결정이든 기각 결정이든 아무것도 못해. 이러고 버틴기면 혹은 뭐 다른 어떤 헌법재판관이라도 한 명이라도 버틴기면 인용 결정을 할 수 없어요.
예.
아무 결정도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럼 시간은 가는 거예요. 그럼 사월 십오일이 되면 예, 나머지 두 명이 또 나가게 돼요.
두 명이 또 나가죠. 예.
그러면 이제 인용도 못하게 되죠.
인용도 못해요. 그러면 예, 네 명이 되면 아무 결정도 할 수가 없어요.
육 인이 있어야 되니까요. 음.
헌법재판소가 무력화되는 거예요. 그러면 백팔십 일 안에 결정하게 돼 있잖아요.
예. 그렇지.
헌법에.
여섯 달, 예.
그 백팔십 일 동안 결정을 못해요. 그럼 무슨 결과가 되죠? 윤석열이 돌아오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덕수 씨가 만약 내란의 공범일 경우에는 스스로 내란의 공범으로서 처벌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에는 하여튼 헌법재판관을 임명 안 하는 것이 다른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든 상관없이 가장 합리적인 방안이에요.
음. 자기가 살 수 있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한덕수 씨가 처벌받을 것을 두려워할 만한 확실한 이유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그, 예, 그렇게 해석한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저렇게 행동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가 총리로서 행위한 것만 가지고 탄핵하자 그러니까 그러면 그 다음 사람이 또 이거를 안 해도 탄핵을 못하니까 탄핵을 해야 된다.
예.
탄핵 사유에 그것도 넣어야 된다.
예.
그래서 헌법재판관 임명 안 한 거 이것도 탄핵 사유에 넣었어요.
어, 예.
근데 이제 오늘 헌법재판소에서 무슨 얘기가 나왔냐 하면 그 공보관이 어 이거 뭐 대통령 탄핵 그 인용 기각 결정이 날 때까지는 한덕수 대행의 탄핵 그 유효성 여부에 대해서도 뭐라고 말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유효하다는 뜻이죠.
직무정지 하는 게 맞다라고.
맞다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그 다음 사람도 탄핵하면 똑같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돼 있기 때문에 최상목 씨가 만약 최상목 대행이 그 헌재재판관 임명을 내일도 안 한다면, 그리고 만에 하나 특검법 내란 특검에 대해서 거부권까지 행사한다면 이거는 그 증거로 봐야 돼요.
예. 예.
아직은 우리가 논의하기에는 좀 이른 것 같고요. 우리가 뭐 논의해봤자 소용도 없고 민주당에서 검토하겠죠.
예.
할 텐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지금 내란 세력이냐 아니냐를 우리가 가늠할 수 있는 그 뭐랄까요, 기준?
예.
그거는 윤석열의 대통령직 복귀를 원하냐 원하지 않냐, 그걸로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어, 그렇죠.
지금 최상목 대행이 만약 이것을 공표하지 않는다면, 예, 그, 그 다음에 임명, 헌재재판관 임명을 안 한다면 그것은 윤석열의 대통령직 복귀라는, 음.
<laughs> 예. 원하는 거지. 예.
그래서 대통령직으로 복귀해서 봐. 뭐 했는데 아무 문제 없잖아. 또 하도록 만드는 이 시나리오만이 나를 살릴 수 있다라고 미, 믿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래서 그 공포의 시나리오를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즉각 탄핵해야 된다고 봐요. 저는 최상목 음. 씨도. 이거는 이거는 무슨 무슨 줄탄핵 무슨 무슨 대행의 대행 뭐 이런 문제가 아니고, 예, 내란의 재발을 막기 위한 거예요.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네, 공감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얘기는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께서 찾았던 이 영웅 김동연 씨는 김어준 총수와의 오늘자 인터뷰에서 네, 그 이후로도 사실 많은 사람들이 뛰어왔고 많은 곳에 연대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이제 연결되어 있고 십 대부터 그리고 이공삼공 여성들, 그리고 집회는 조금 적긴 하지만 이공삼공 남성과 퀴어 수많은 사람들이 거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감사하고 자랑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공삼공 남성들에게도 당신들이 필요하고 여기에 모두의 자리가 있으니까 광장에서 만나자고 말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분 너무 훌륭합니다. 말씀을 듣다가 눈물이 날 정도로 저는 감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분들이 있으니, 그리고 여러분들이 있으니 아직 대한민국은 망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 저는 다시 한번 유가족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이 하루빨리 정상적인 나라로 변하길 간절하게 기원하며 언알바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